저 있잖아. 리셉션 좀 찍어주세요. 리셉션 하는 거 좀 찍어달라고.
성경환 씨.
그래. 우리 많은 멤버랑
공연이 예상보다 좀 일찍 끝났습니다. 저희가 오늘 그 한 시간 정도의 공연 시간가 그 원주민 춤이다 보니까 시간이 정해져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저희가 예정했던 것보다 일찍 끝난 것 같습니다. 극장 무대에 이렇게 잘 적응을 못 하시는 분들인 것 같아서 조금 그 보이, 그 전체를 다 보이지 못하시고, 어, 조금 일찍 공연이 끝나는 바람에 리셉션을 좀 일찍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이렇게 그 바쁘신 중에 창무국제예술제 이천 행사에, 어, 관람을 와, 하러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저는 그 이 행사의 기획을 맡고 있는 공연예술기획 일공의 윤성진입니다. 어, 먼저 그 요 이번 행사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창무국제예술제는 매년 그 국내 부토 무용을 포함해서, 어, 선진적인 그 무용, 각국의 무용 행사들, 무용 축제들이나 행사들 중에서, 어, 국내 최초로 여러 가지 다양한 형식과 장르들의 공연들을 소개해 왔습니다. 창무국제예술제가 무용뿐만 아니라 음악 공연, 마임 등 연극, 여러 연주도 포함해서 여러 가지 그 형식들과 장르들의 그 공연들을 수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천 년도 제팔 회 창무국제예술제도 마찬가지로 무용뿐만 아니라 원주민들의 춤 그리고 마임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이천 창무국제예술제 이천에는 어, 호주, 말레이시아, 뉴질랜드, 그 일본 이렇게 네 개, 해외 사 개 팀과 국내 사 개 팀의 공연팀들이 초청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첫 번째 날로 호주 원주민 춤을 보셨고요. 그 창무의 춤을 보셨습니다. 내일 모레 글피 그 팔 일까지 이 행사가 계속이 되는데요. 먼저 이 행사에 그 참가 초청받아 온 해외 팀들을 잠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출연팀들, 황 팀장님 출연팀들 앞으로 좀 모셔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금방 도착을 하셨는데 일본에서 오신, 어, 꽃에서 꽃으로란 작품을 보여주실, 어, 사토 페치카님입니다. 인사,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칠월 칠일 날 금요일 날 공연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뉴질랜드 마임팀은 굉장히 일찍부터 들어와서 국내를 이렇게 여행하면서 여러 가지 그 행사들에 참여도 하고 그 상당히 오랜 기간 체류하기로 되어 있는데요. 뉴질랜드 마임 팀, 예, 두 분입니다. 드레, 드래곤플라이 마임 팀. 예, 감사합니다. 말레이시아 팀, 말레이시아 팀도 지금 도착했는데 지금 극장에서 잘, 잘 안 보이시네요. 어, 그리고 국내 팀 창무회, 창무회 출연팀들 잠깐 인사, 오늘 그 첫 번째 개막 공연을 보여주신 창무회 최지연님을 포함해서 다섯 분의 무용들 인사드리겠습니다. 꿈길이라는 작품을 오늘 보여주셨습니다. 그 정옥조 선생님, 나는 새현대 무용단 혹시 오셨습니까? 아, 아까 오셨는데 지금 뒤에 계신가 본데요. 나는 새현대 무용단, 그 정옥조 선생님 무용단이 칠월 육일 내일 공연을 하게 되겠고요. 그 다음날 세안무용단의, 어, 오래된 날, 이 칠일 날 금요일 날 공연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 마지막 날, 어, 이숙재님의 밀물현대무용단의 땅울림이란, 땅울림 이천이라는 작품이 공연되겠습니다. 국내팀 소개는 생략을 하도록 하고요. 오늘 그 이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어, 문예, 어, 문예진흥원장님으로 계신 김정옥 선생님께서 아이티아이 세계본부 회장님이시기도 하신 김정옥 선생님께서 와 계십니다. 먼저 김정옥 선생님께 간단한 축사, 축하 말씀을 듣고, 어, 다른 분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제팔 회 창무 국제예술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 창무 국회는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한국적인 공연을 해오시면서도 세계를 향해서 뭔가 언제나 활동을 해오신 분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러한 이 국제예술제도 쭉 해오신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 특히 이천 년을 맞이해서 이러한 출발하신 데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저 오늘 그 본 이 호주 원주민 연극을 보면서 제가 생각한 것은 뭔가, 어, 저런 공연은 저희들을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서 저희를 다른 세계로 이끌어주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좀 짧기는 했지만은 꼭 길어서 좋은 건 아니라고 생각이 돼서 대단히 <laughs> 좋은 공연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 가지로 축하 말씀드리고 저는 간단히 인사 말씀드립니다.
예, 그리고 오늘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저 이현숙 선-, 이현숙 한나라 부총재, 한나라당 부총재님하고 국제존타 이십육 주구 총재님으로 계신 이현숙 선생님 모시게 되셨는데 오늘 좀 늦게 도착하시는 것 같아서 그, 어, 이현숙 선생님께서는 이따 도착하시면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도움을 주셨던, 어, 이영자 회장님, 지금 이영자 회장님, 예, 마찬가지로 좀 늦게 도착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기 박양덕, 박양덕 선생님 와 계시면은 잠깐 그 이번 행사를 위해서 소개시켜드릴, 이번 행사를 위해서 많은 도움을 주신 박양덕 선생님 잠깐 그 모시고요. 그 도움을 주신 여러분들 소개를 잠깐 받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늘 대한민국의 최첨단을 정신적으로 걷는 관객이 모인 줄 압니다. 뒤에 서서 잡담을 하거나 어, 우리하고의 상관이 없는 사담을 하러 오신 분은 한 분도 안 계신 줄 압니다. 우리가 저는 문외한이라서 무용이 뭔지 예술이 뭔지 잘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가 이천 년을 향해서 뛸 때 남녀노소 막론하고 모든 국민이 한 덩어리가 되어서 각 전문 분야에 있는 재능 있는 분들을 밀고 도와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느낍니다. 오늘 여기에 오신 분 중에 많이 뵈니까 우리 이화여자대학교 이영애 연합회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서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 기관이야말로 참다운 평생교육에 참교육에 문화예술의 저변 확대를 위해서 애를 쓰는 참 여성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이 행사가 있다고 교섭이 왔을 때, 도움을 청했을 때 저는 기꺼이 승낙을 했고, 제가 능력이 부족해서 몇 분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기꺼이 응해 주셨습니다. 제가 몇 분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영애 연합회 지금 회장으로 계신 김을조 회장님 일어나서 그 자리에서 인사 좀 하세요. 육십 기의 김영희 회장님 감사합니다. 연합회 고문으로 계신 이은성 고문님 감사합니다. 저기 뒤에 앉아 계신 이복자 발전위원회 위원님 감사합니다. 그 이외에 참예술 사랑회라는 것을 만들어서 많은 회원들이 오셨네요. 다음 차례가 그쪽으로 가겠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여기 오신 분한테 거듭 부탁드릴 것은 어떤 전문적인 그 순간, 그 무대, 그 춤사위 하나만을 가지고 좋다 나쁘다 평하기 이전에 우리 각자가 이러한 문화예술에 접했을 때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접해야 되는지 이거부터가 이런 모임을 통해서 향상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뜨거운 박수를 보내고 앞으로 계속 성원할 것을 여러분 앞에 맹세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영애 상임고문님으로 계시는 박양동 선생님 말씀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그 한국일보 이 행사의 공동주최이신 한국일보의 장명우 사장님 모시기로 돼 있었는데 자리에 지금 안 계신 것 같아서요. 그 창무예술원 이사장이시고, 어, 한국 무용 오랫동안 해오신 김매자 선생님. 아, 예. 호주 팀들이 이제 분장실에 나왔습니다. 호주 원주민 무용 보여드린 포숨 댄스, 에, 에무 댄스를 보여줬던 호주 원주민 무용단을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김매자 선생님의 어, 간단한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 많이 오셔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그동안 저희 창무국제예술제가 아까 잠깐 소개한 것 같이 팔 회를 거듭하면서 그동안 아프리카 춤이라든가 유럽의 전위무용이라든가 일본의 전위무용 이런 각 지역의 특색 있는 춤을 위주로 저희들이 페스티벌을 예, 크지는 않지만 규모는 크지 않지만 작게지만 알차게 저희가 그동안 진행해 왔었습니다.
어, 이런 행사를 진행할 수 있게 해주신, 에, 그동안 주최를 해주신 우리 한국일보사와 또한 그 우리 국제존타클럽에 에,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번을 계기로, 어, 저희들이 그 하나의 시민운동 차원에서 더 큰, 어, 보람 있는, 어, 모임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어, 제가 저 주위에서 항상 저를 지켜봐 주시던 저희 선후배들이, 예, 제가 이 공연, 우리나라의 공연예술의 어려움을, 어, 몸소 제 옆에서 느끼시면서 저보다 더 절실히 느끼시면서, 어, 어떻게 하면 공연예술인들을 도와줄 수 있는가를 늘 고민해오던 저희 선후배들이 있으십니다. 그분들이 이번 국제예술제 저, 저의 어려운 처지를 알고, 어, 우리가 좀 한번 나서서 표 한 장이라도 사는 운동을 벌이자는 그런 모임, 참 예술 사랑회라는 것을 조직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어, 좀 뭔가 초대권만 가지고 돌지 않고, 어, 한 표라도 사서 우리가 크게 도움을 못 주더라도 이 작은 모임이 크게, 에, 한번 도와주자는 그런 마음으로 저희 그 참 예술 사랑회라는 모임을 가졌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아까 조금 전에 인사 말씀해 주신 우리 박양덕 고모님, 어, 아주 또 적극적으로 주위에서 똑같은 그런 그 마음으로 저희들을 도와주셨어요. 정말 이런 것이 우리 시민운동 차원에 제가 이 페스티벌을 하면서 항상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것은 정말 진실되게 저희 공연예술자들에게 대해서 좀 애정을 가져주십사 하는 그런 뜻인데 이번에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참예술사랑회에 저희 그 회장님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김호옥 회장님. 좀 앞으로 나오셔서 인사해 주세요. <laughs> 프로그램에도 있습니다. 김호옥 회장님이십니다. 또 우리 저 이경자 부회장님, 이경자 부회장님, 어, 동방상호신용금고 부회장님이시기도 한데요. 바쁘셔서 가신 것 같습니다. 아, 그 다음에 우리 총무 일을 맡아서 뒤에서 꾸준히 일을 해주시는 우리 이양준 선생님. <laughs> 저희가 사무적인 일이 부족하니까 그런 일을 도움을 좀 주셨습니다. 그 후에 저희 발기인 되시는 여러 선생님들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어, 이번 우리 행사에 도움을 주신 분들 또 한 분 계십니다. 저기 미디어텍 김문규 사장님이십니다. 갑자기 부탁드렸지만 쾌히 여러 가지 도움을 주셨고 저희가 또 구월 달에 리옹 비엔날레를 가게 됐습니다. 그 여빈이 뭐니 굉장히 어려워서 <laughs> 말씀드렸더니 쾌히 저희들을 도와주셨습니다. 김문규 회장님 좀 나와주세요. 네, 크게 박수 좀 올려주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그리고, 어, 각 문화원이나 이런 데서 많이 귀빈들 와주셨는데요. 저 불란서 문화원에 계시는, 어, 우리 무용 담당 그분이 그 불란서의 그 디렉터를 모시고 오셔가지고 저희 그 창무의 공연을 보시고 아주 적극적으로 정말 위대한 무용단이라 그래서 이번에 리옹에 가게끔 됐는데, 에, 미셸 가셨나? 아까 오셨었는데 또 일본의, 일본 문화원에서 오신, 어, 조끼 선생님 <laughs> 항상 저희 이 일본과의 관계에서 많은 도움을 주시고 계시는 일본 문화참사관이십니다. 어, 그 외에 중요하신 분들 많이 와주시고요. 특히 우리 저기 전 정무위장관이신 조경희 장관님께서 이 자리 또 오셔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어, 정말 실속 있는 문화 행사를 하도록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에, 약속하겠습니다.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김 선생님 말씀 잘 듣고요. 어, 그러면은 이 리셉션 준비가 어느 정도 됐습니다. 저희 준비된 음료들 그 받으시고요. 건배 제의를, 어, 조경희 장관님, 전 장관님한테 건배 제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빨리 돌려주세요. 네. 같이 창무 애들 어디 갔어요? 창무에 잔 좀 돌려주세요. 빨리 창무에 안으로 들어와서. 커피 여기 돌려주세요. 한 분만 제가 더 소개하죠. 저기 의상하시는 이영희 선생님, 저희한테도 많은 도움 주지만은 어제 그저께 그 뉴욕에서 그 저 카네기 홀에서 우리나라 사상 최초로 한복쇼를 하셔서 아주 큰 평가를 받으신 이영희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인사. <laughs> 그런데 어젯밤에 도착하셔서 이 자리에 오셔주셨어요.
제가 소개받은 저 조경입니다. 에, 창무국제예술제 이천 년 오늘 정말 이 자리에 제가 왔다는 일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제가 김매자 여사님의 그 무용은 어, 항상 제가 보기를 원하고 또 기회만 있으면 제가 공연에 참석하고 했, 했었습니다. 에, 꾸준히 그동안에 이 국제전을 이끌고 가시는데 얼마나 그 힘이 들고 어려울까 이런 것도 생각했었는데, 오늘은 그 무대에서 우리가 그 호주의 그, 어, 무용을 어, 정말 우리가 스-, 새로운 어떤 시각으로 볼 수가 있었는데, 에, 이 자리에는 그보다도 어, 무대가 끝나고 나서, 공연이 끝나고 나서의 자리가 너무나 흐뭇하고, 어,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아, 특히 그 김매자 여사가 이끄는 이 창무국의 에, 우리 그 여성의 지도자 여러분들께서 힘을 합쳐서 이 열심으로 이, 이 공연을, 이 국제, 에, 무용제를 도우고 계시다는 이 흐뭇한 분위기를 볼 때, 에, 정말 감사하고, 어, 이런 일이야말로, 어, 이제 앞으로, 어, 김매자 여사가 마음 놓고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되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이 자리에는 김정옥, 어, 문예진흥원 원장님도 와 계시니까 더 든든하지만은 또 여러분들이 계시다는 것이 크게 날개가 돼서 앞으로 좋은 공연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리라고 생각하고, 어, 김매자 여사가 이끄는, 어, 창무국제예술제가, 어, 앞으로 더욱, 어, 번영하고 발전하기를 기원하는 건배를 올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건배, 어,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 건배해 주시길 바랍니다. 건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걸로 저희 공식적인 행사는 모두 마치고요. 선생님들 그 앞으로도 삼 일 또 삼 일간 더 그 축제, 창무국제예술제 남아 있습니다. 어, 그 행사에도 꼭 좀 계속 참여해 주시고요. 어, 준비된 다과 드시면서 계속 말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그, 어, 더 많은 분들을 소개시켜드리지 못해서 굉장히 죄송합니다. 그럼 이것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식 드시면서 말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아하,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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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지금 제가 항상
예, 준비된 음식 드시면서요. 오늘 그 공연했던 어,
I'd just like to say uh, thank you very much to the Changmu Arts Festival, Dance Festival, for inviting us here all the way from Central Australia. I'd just uh, also like to introduce uh, Johnny Possum Japaljarri, who is the leader of the Jangampa group. Uh, he's the ma- Also, I'm introducing Frankie Japanangka, who's the elder of the group. Uh, Frankie's eighty years old and he is very happy to come here and, and to share with you all here. Also, Charlie Jampijinpa, uh, the main dancer for Emu. Emu, he's his primary totem and he's quite happy to be here. Albie Jampijinpa, another Warlpiri man, and Teddy Egan Jungala. Now, of course, you know, these, these men have uh, danced all their lives, and it's certainly part of their culture and part of their ceremony. But this is a quite a auspicious occasion because this is the first time that this group has ever performed in a theatre. The absolute first time. Their performances are tribal performances and they always happen in the bush or some other outside location. So once again, I'd like to say thanks very much. And I haven't introduced Ted Egan Jungala. Now, now Ted, Ted Egan is not just a dancer and a singer and a ceremonial man. He's also a very famous police tracker. He works for the police force, and when people get lost in the desert, they ask Teddy Egan Jungala to find them. So he's very famous for this. Now, and just uh, one last thank you. I'd like to also thank the uh, Moon Sun Choi, who's helped us very much on this trip, and many other people, and also the Australian Korea Foundation, who assisted us with airfare to come here. And a very big thanks to the Changmu Arts Centre and Arts Festival. Thank you very much. Did you see the performance? Yeah? Was it good? Lighting? No, they didn't have lighting problems. The lighting, the lighting, the lighting. Very good. Yeah, yeah. Completed here on Sunday.
What I put on it before. Uh, from the uh, embassy.
대해서 잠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 그 공연을 위해서 참석하신 분들은